안녕하십니까, 강영천입니다. 오늘이 어느덧 2022년 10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지난 9월, 10월 이때 전 세계적으로 좀 슬픈 이야기가 더 많아서 그게 문제이긴 합니다만 다이빙 쪽에 많은 사건 사고가 있었습니다. 몇 가지를 여러분들에게 보고 드릴까 합니다. 우선 스쿠버 탱크 충전하다가 또 폭발한 사건이 있는데, 이게 31살 먹은 아주 젊고 건강한 사람이 거의 하지를 못 쓰게 될 만큼 엄청난 사건이 한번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거 주의를 요합니다. 피지에서는 거의 30년 정도의 다이빙 경력을 가지고 있는 엄마가 18세, 20세 된 아들을 데리고 다이빙 했다가 수면에 올라오니까 파도는 높고 배는 없고 그런 아슬아슬한 사고가 한번 있었습니다. 홍해에 특히 이제 우리 홍해 다이빙 가면 주로 샤멜 셰이크라고 하는 그 도시에서 시작을 하죠. 전체 다이빙에서 수중 사진기 자체를 들고 못 들어가게 합니다. 여러분들 가시기 전에 이거 확인하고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뉴스도 있습니다. 홍콩에 최근에 다이빙 사고가 많이 빈번하다고 합니다. 이게 내용을 보니까 특히 노인들이 특별한 검진 없이 다이빙 교육 받다가 다이빙 하다가 사고가 나는 경우들이 최근에 꽤 자주 있었나 봅니다. 이거는 그냥 대충 지나가겠습니다. 그리고 참 우스꽝스러운 게 수중 사진가들이 사진 찍다가 서로 양보를 안 해가 수중에서 싸움이 났는데 칼부림이 난 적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이빙 강사가 가이드를 잘못해서 어떤 다이버가 사망을 했는데 체포된 사건도 하나 있습니다. 한번 요 정도까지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탱크 폭발한 곳은 호주 멜번 서쪽에 있는 드럼콘드라라고 하는 지역이고, 그 다이빙샵 이름이 지롱 다이브 센터입니다. 이 지롱이 그 마을 이름입니다.
근데 여기는 호주인데 다이버들이 오면 그 허용 압력보다 좀 높여서 충전하는 그런 경우들이 빈번하다고 리포트에 적혀 있습니다. 이거는 사실은 문제가 많죠. 저희들이 특히 저도 공기를 적게 쓰는 타입이 아닙니다. 뭐 나이가 들어서 더 많이 쓰는 것 같은 뭐 그런 느낌도 있지만, 우리가 흔히 다이빙 가서 그 실린더 압력을 재보고 200바가 좀 넘어가고 뭐 220바 이렇게 들어있는 경우들이 있죠. 이러면 고마워서 아이고 220바나 넣어주셨네요 뭐 이렇게 표현하는 적이 있는데, 이게 절대로 바람직한 게 아닙니다. 그 충전 허용 압력이 다 있습니다. 그거는 지금 다 설명드릴 수 있는 내용은 아니고요. 어쨌든 30대, 이게 31세로 되어 있습니다. 다이브 마스터가 그 현장에서 그 충전 중에 탱크가 폭발해 가지고 아래쪽에 아주 엄청난 상해를 입고 이 헬기로 후송돼서 생명을 구했습니다. 그러나 이 스쿠버 탱크 폭발은 제가 아마 한 두 번 정도 그 유튜브에서 이걸 다뤘던 기억이 있습니다만, 모든 다이빙 종사자들 뿐만 아니라 다이버들도 사실은 조심을 해야 되는 상황이 맞습니다. 이분들도 국적은 호주였어요. 근데 가까우니까 피지에 가서 다이빙을 했습니다. 이게 지난 9월 22일이고요. 엄마 이름이 저스틴인데 한 30년의 다이빙 경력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18살 먹은 펠릭스와 20살짜리 맥스 두 사랑하는 아들과 함께 휴가를 가서 이 다이빙하고 올라왔는데, 파도는 약 2m, 그 다음에 날씨는 흐리고 하늘에는 구름이 잔뜩 끼어 있었고, 이 보트가 조류와 강풍에 의해서 떠내려가 버렸습니다. 올라오니까 배는 없고, 엄마가 경험이 많은 다이버고 특히 자식들을 데리고 하니까 침착하게 이 상황을 대처를 했습니다. 그래서 돌아보니까 멀리 섬이 하나 보이니까 일단 저쪽으로 가자고 해서 그것도 천천히 안정된 마음가짐을 가지고 수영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약 1시간 정도 지났는데 지나가던 피지 원주민 배인데, 이게 그 피지 쪽에 수면에 있는 쓰레기를 수거하는 그런 배들이 다니는 모양입니다. 그 배에서 구조를 받았습니다. 근데 그 배에 올라갈 때도 이 엄마는 활짝 웃고 있었고, 배에 올라갔을 때 그 원주민 보트 선장에게 이렇게 하고 키스를 날리는 그런 모습을 자식들에게 보였습니다. 그 다이브 마스터 이야기로는 자기들이 아무리 그 위치를 파악을 못해서 잠깐 돌아다니도 다이버를 못 찾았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빨리 그 못은 이 캡틴 쿡 크루즈라고 하는 이거는 원래 이 호주에 있는 다이빙 전용 어떤 회사입니다. 이게 피지에 있는 어떤 분점에서 이런 사고가 났습니다. 그래서 그 무전을 날리고 그때부터 연락을 한 다음에 이 헬기가 뜨고 이렇게 됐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사진은 이 밑에는 엄마고요. 엄마와 아들 둘이 좀 이렇게 구조받은 다음에 웃고 있는 사진. 그 다음에 그 위에 게 이 구조받은 배에 앉아 있는 모습을 뜬 헬기가 찍은 사진입니다. 깜짝 놀랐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그 요즘 liveaboard가 그 홍해에 많이 뜹니다. 근데 이 샤멜 셰이크, 그게 홍해 다이빙의 메카이고 거기서 대부분 liveaboard 배가 출발합니다. 여러분들 지금 거기 가시는 분들은 카메라를 가지고 갈지 안 가지고 갈지 미리 확인하는 게 좋습니다. 모든 다이빙 보트에 아무도 수중 카메라를 들고 보트에 탈 수가 없게 금지해 놨습니다. 이게 이 리포트를 해둔 그 article을 읽어보면 제가 오늘 그냥 살짝 언급하고 지나가려고 하는 이 수중 사진가들이 수중에서 칼부림이 있었던 사건이 있습니다. 뭐 그것 때문에 그런 건지, 그 다음에 이 국제기후변화대책회의라는 것이 있죠. 이게 COP27이라고 하는 그 회의 때문에 지금 수중 환경 보존 때문에 그런 건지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지금 현재로서는 그냥 금지시켜 놓은 상태인데, 걱정하는 것은 많은 다이버들이 이게 일시적인 거냐, 안 그러면 이게 영구히 이러냐, 이렇게 되면 사실 다이빙 리조트들은 카메라를 못 들고 물에 들어가게 되면 뭐 liveaboard고 리조트고 다이버의 수가 많이 줄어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홍해 다이빙 계획하고 계시는 분들은 liveaboard 혹은 현지에 있는 강사, 뭐 <clears throat> 리조트 등에 꼭 확인하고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이외에 그 홍콩 다이빙 사망사고 빈발이나 그 다음에 이 수중사진가 이들이 싸웠다는 이야기는 나중에 제가 별도로 한번 다루고 싶습니다. 그리고는 한 가지 그 알바니아에 있는 다이빙 강사가 지금 체포 구금됐습니다. 이게 9월 19일 날 얼마 안 됐죠. 29세 여성 다이버 레베카 가농이 자기 남친과 함께 다이빙 하다가 남친이 보는 앞에서 그 다이빙 중에 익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강사 이름이 사미르 쿠쇼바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 여러분 보는 사진은 이 샤미르 쿠소바의 페이스북에서 가져온 사진입니다. 이분인데 안전관리 소홀 및 무자격 안전요원을 고용했다는 죄명으로 지금 구속됐습니다. 제가 이것을 보면서 마음 아픈 게 지금 우리 동해 저 위에 강릉 쪽에 다이빙샵 주인이 본인은 그 다이빙 배에 타지도 않았는데 일단은 책임을 지고 지금 구속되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다이빙 <clears throat> 업을 하시는 분들이나 특히 다이버 분들이 조심하셔야 됩니다. 상승할 때 머리 위에 뭐가 있는지, 그 다음에 충분히 중성부력을 지키면서 안전하게 상승할 수 있는 스킬을 연습을 하셔가지고 본인도 안전해야 되지만 이 다이빙 업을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되면 지금 위험에 처할 수 있기 때문에 많은 그 주의를 요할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그 뭐 예고 드리고 싶은 것은 이 수중 사진가들이 물속에서 결국은 경쟁이죠. 하다가 이 싸움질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뭐 저희들이 제가 자주 가는 아닐라오에서도 그 ghost pipe fish 하나 찍겠다고 수중에서 막 서로 <clears throat> 막 이렇게 소리 지르고 비켜라 그러고 안 비킬라 그러고 뭐 이런 경우도 있었습니다. 또한 아주 무례한 다이버들이 있죠. 한참 사진 찍으려고 카메라를 대고 있는데 내 피사체와 카메라 속에 고프로 짝대기를 쑥 집어넣는 그런 친구가 있었습니다. 서로 예절을 지켜가면서 안전하고 즐거운 다이빙을 하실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여러분 오늘 청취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